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한번 수익을 만드는 습관을 만들어 놓으면 그 이후로는 알아서 수익이 발생하는 상태에서 이 과정을 계속 반복하니까 수익은 곱절로 발생을 하고 그 효과는 열 배, 스무 배는 더 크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죠. 처음에 백만 원으로 시작한 분들이 지금은 하루에 칠만 원, 십만 원, 육만 원 뭐 이런 식으로 매일 수익을 뽑아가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한국투자점 지점장입니다. 오늘은 시스템 트레이딩 이십삼 일차입니다. 천오백만 원으로 시작한 초기 시드는 현재 이천육백삼십이만 원이 되었고요. 오늘도 바로 트레이딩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저희 한국투자점과 함께하고 싶은 분들은 영상 본문에 일 대일 오픈 채팅으로 연락 주시면 되고요. 일체의 비용 없이 여러분들도 수익 가져가실 수 있게 기초 과정부터 실전 트레이딩 노하우까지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첫 진입은 일곱 시 이 분에 시작합니다. 매수 포지션으로 일 회차 진입을 들어가고요. 일 회차 진입 금액은 십만 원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일곱 시 이 분 캔들이 어떻게 마감하는지 결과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음봉 캔들로 마감을 하면서 결과는 매도 실현이 나왔습니다. 일 회차 진입 결과는 실격이고 이어서 이 회차 매도 진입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마틴 진입은 최대 오 회차 진입까지 준비를 했으니까 트레이딩을 하시는 분들은 참고해 주시고요. 이 회차 진입 금액은 매도로 들어가며 이십만 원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결과를 한번 보겠습니다. 결과는 매도 실현입니다. 이 회차 진입에서 실현하면서 삼십팔만 원을 돌려받고요. 여기에서 일, 이 회차 포지션 진입을 하는데 삼십만 원을 이미 사용했기 때문에 실질적인 수익은 팔만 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수익 실현 이후에는 다시 일 회차 진입 금액으로 돌아오시면 되고요. 다음 육 분 거래에는 매수 일 회차 진입을 들어가겠습니다. 결과는 매수 실현입니다. 일 회차 진입에서 바로 실현하는 경우 구만 원 수익이 발생합니다. 누적 수익은 십칠만 원이고요. 바로 다음 매도 일 회차 진입을 들어갔습니다. 결과는 매수 실현입니다. 일 회차 진입 결과는 실격이고 이어서 매수 이 회차 진입을 들어갔습니다. 결과는 매수 실현입니다. 이 회차 진입에서 수익 실현을 하면서 팔만 원 수익이 발생하였고 누적 수익은 이십오만 원이 되었습니다. 다음 십이 분 거래에는 매도 일 회차 진입을 들어갑니다. 결과는 매수 실현입니다. 일 회차 진입 결과는 실격이고 이어서 이 회차 매수 진입을 들어갔습니다. 결과는 매수 실현입니다. 이 회차 진입에서 수익이 발생하면서 팔만 원 수익이 발생하였고 누적 수익은 삼십삼만 원이 되었습니다. 다음 십육 분 거래에는 매도 일 회차 진입을 들어가겠습니다.
결과는 무효가 나왔습니다. 이처럼 시가가 형성된 이후로 위아래 변동 없이 그대로 봉 마감을 하는 경우 결과는 무효로 나오고 진입한 금액을 돌려받습니다. 이 경우 다음 거래에는 동일한 금액으로 진입합니다. 십팔 분 거래에 매수 일 회차 진입을 들어가겠습니다. 결과는 매수 실현입니다. 구만 원 수익을 더하여 누적 사십이만 원 수익이고요. 다음 이십 분 거래에 매도 일 회차 진입을 하겠습니다. 결과는 매수 실현입니다. 일 회차 진입 결과는 실격이고 이어서 이 회차 매수 진입을 들어갔습니다. 결과는 매수 실현입니다. 팔만 원 수익을 더하여 누적 오십만 원 수익입니다. 다음 이십사 분 거래에는 매도 일 회차 진입을 들어가겠습니다. 결과는 매도 실현입니다. 구만 원 수익을 더하여 누적 오십구만 원 수익입니다. 다음 이십육 분 거래에는 매수 일 회차 진입을 들어갑니다. 결과는 매도 실현입니다. 일 회차 진입 결과는 실격이고 이어서 매도 이 회차 진입을 들어갔습니다. 결과는 매수 실현입니다. 이 회차 진입 결과는 실격이고 이어서 매수 삼 회차 진입을 들어갔습니다. 여기에서 삼십 분이 경과되어 이번 타점 구간이 마무리되면 트레이딩은 종료하겠습니다. 결과는 매수 실현입니다. 삼 회차 진입에서 실현을 하면서 십오만 원 수익이 발생하였고 누적 칠십사만 원 수익으로 이월 삼일 트레이딩 마치겠습니다. 이처럼 시스템 트레이딩으로 수익을 가져가는 방법은 초등학생도 바로 따라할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간단합니다. 하지만 반드시 기억을 해주셔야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첫 번째, 하루에 삼십 분으로 정해진 트레이딩 시간을 반드시 지키는 것. 두 번째, 손절하는 날에는 미련 없이 트레이딩을 종료하는 것. 그리고 마지막으로 매일 꾸준하게 트레이딩을 진행할 것입니다. 이 세 가지를 지키신다면 여러분들도 하루에 백만 원 내외의 수익을 매일 단위로 꾸준하게 벌어가실 수 있게 되고요. 손절하는 날 등을 고려하더라도 월 기준으로 시드가 최소 두 배 이상은 불어나실 겁니다. 월 천만 원 이상으로 트레이딩 수익을 보다 높게 키우고 싶으시다면 그때에는 차트 분석이 필수이고 보다 정밀한 타점 매매를 하셔야 합니다. 여러분들의 실력이 올라오기 전까지는 시스템 트레이딩이 여러분들의 든든한 현금 흐름이 되어줄 겁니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한번 수익을 만드는 습관을 만들어 놓으면 그 이후로는 알아서 수익이 발생하는 상태에서 이 과정을 계속 반복하니까 수익은 곱절로 발생을 하고 그 효과는 열 배, 스무 배는 더 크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죠. 처음에 백만 원으로 시작한 분들이 지금은 하루에 칠만 원, 십만 원, 육만 원 뭐 이런 식으로 매일 수익을 뽑아가고 있습니다. 함께 하실 분들은 용기 내셔서 카톡 하나 남겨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